안녕하세요. 완벽한 차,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퍼펙트 중고차의 주성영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대형 세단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저렴한 금액을 가지고 있는 이 차량 저희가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네, 오늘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쉐보레의 임팔라 2.5 LTZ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저희가 이 차량 준비한 이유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대형 세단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저렴한 금액과 아주 날렵하게 잘 빠진 멋진 디자인, 거기다가 차선 이탈과 전방 추돌 감지 등 풍부한 옵션까지 갖춘 이 차량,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아주 저렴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준비한 금액 1190만원, 1190만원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전반적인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 임팔라 2.5 LTZ 등급 차량으로 최초 등록일 2016년 8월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로는 약 11만 킬로 주행했으며 사고 유무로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에 관리가 잘 된 차량인 만큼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아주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이 차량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차량과 아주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본넷과 앞범퍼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듯이 아주 스톤 칩이나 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옆쪽 헤드라이트 쪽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일절 없이 관리가 잘 된 상태이며 이 차량 옵션이 좋은 차량인 만큼 HID 헤드라이트와 LED 미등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보시게 되면 쉐보레 마크와 그릴 또한 크롬 몰딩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크롬 몰딩 또한 깨지거나 변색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LED 안개등까지 아주 완벽하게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앞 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해 보자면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한 60% 정도 남아있으며 휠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휠 기스 또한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도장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휀다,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작은 기스나 문콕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뒷타이어 상태 한번 확인해보자면 뒷타이어 역시 약 한 60% 정도 남아있으며 휠 기스 또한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후면부 도장 상태 역시 전면부 못지않게 뒤 트렁크와 뒤 범퍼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옆쪽 리어 램프 쪽 보시게 되면 리어 램프 또한 백화 현상 일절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기, 그 밑으로는 이 차량의 멋스러움을 더해주는 듀얼 머플러까지 완벽하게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트렁크 실내 공간 대형 세단인 만큼 아주 널찍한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실내 공간 역시 오염되거나 변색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조수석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운전석 못지않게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조수석 앞 타이어와 뒷 타이어 역시 운전석과 동일하게 약 한 60% 정도 남아있으며 휠 기스 또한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임팔라 차량의 실외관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 대형 세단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저렴한 금액과 멋진 디자인, 거기다가 1인 신조 차량의 풍부한 옵션까지 갖춘 이 차량, 저희 퍼펙트 중고차 여러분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실내로 이동해 실내 옵션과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실내에 탑승하기 전에 가죽 시트 상태 먼저 살펴보자면 가죽 시트 상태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 옵션이 좋은 차량인 만큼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 고급 스피커 옵션인 보스 오디오까지 아주 완벽하게 장착된 차량인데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실내에 탑승해 엔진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시동을 걸기 위해 실내에 한번 탑승해봤는데요. 그럼 제가 바로 한번 엔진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 이 차량 휘발유 차량의 대형 세단인 만큼 아주 조용한 실내 정숙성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제 눈앞에 바로 보이는 대시보드 상태 말씀을 드리자면 대시보드 상태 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그 아래쪽으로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이 실주행거리 11만 5,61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제 바로 앞에 있는 핸들 상태 말씀해드리자면 가죽 핸들 상태가 해지거나 벗겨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전방 추돌 방지 버튼, 핸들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 버튼과 트립 모니터 버튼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차선 이탈 버튼, 이 차량 고급 차량인 만큼 고급 옵션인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나오는 선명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음향 조절 버튼과 내비 매뉴얼 버튼, 라디오 매뉴얼 버튼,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CD 플레이어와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그 아래쪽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TCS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아주 완벽하게 장착된 차량인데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다음으로는 뒷좌석으로 이동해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뒷좌석에 탑승하기 전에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먼저 살펴보자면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뒷좌석으로 탑승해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제가 뒷좌석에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뒷좌석 공간 대형 세단인 만큼 아주 널찍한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제가 바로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 보시게 되면 3단 송풍구와 뒤쪽 콘솔 박스 쪽 보시게 되면 볼륨 조절 버튼과 라디오 매뉴얼 버튼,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바로 이어서 천장 상태 영상으로 바로 한번 확인해 보자면 천장 상태 해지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제가 밖으로 나가 엔진 소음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밖으로 나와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그럼 제가 바로 엔진 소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영상으로 들으시는 것처럼 휘발유 차량의 대형 세단인 만큼 아주 조용한 엔진 소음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 관리가 잘 된 차량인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없이 아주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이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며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 임팔라 2.5 LTZ 차량으로 최초 등록일 2016년 8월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로는 약 11만 킬로 주행했으며 사고 유무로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하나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쉐보레 임팔라 차량의 실내와 실외 전반적인 컨디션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듯이 대형 세단인 만큼 풍부한 옵션에 1인 신조, 거기다가 대형 세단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저렴한 금액까지 갖춘 이 차량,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저희 퍼펙트 중고차에서 이 임팔라 차량 준비한 금액 1190만원, 1190만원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퍼펙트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신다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네이버에 퍼펙트 중고차를 검색해 보시면 이 임팔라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을 보유 중이니 또한 연락 주신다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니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완벽한 차, 완벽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퍼펙트 중고차의 주석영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